아니, 모리야. 밖에서 밥그릇으로 먹으면 안 될까? 하, 모리야, 집에 어떻게 가냐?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씨. 모리야, 무서워한다. 일로 와.
그리고 브로콜리랑 이 그 뭐지 당근이 같이 들어갈 건데 당근은 애들 눈에도 되게 좋아요. 브로콜리도 소화 능력이라던가 이런 거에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여기 수제 간식할 때 락토프리 우유가 제일 많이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어느 정도 이제 굳혔다면 딱 봐도 약간 아까랑 느낌이 다르죠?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조심스럽게 넣어요.
기다려봐. 만나게 해줄 테니까, 이 자식아.
응? 네.
다.
다. 네, 다 넣었어요.
불 좀 약하게 할까요? 넘칠 것 같지 않아?
아, 요거 넣고 약하게 하라고 했어요.
아.
약불.
맞죠? 한 번만 헹구고 올게요.
네.
근데 아까 보니까
아, 이게요?
어느 정도?
얘 딴에는 싸움 말리는 거야.
<laughs>
그만해. 정신 사나워.
신나나 보다. 어우, 조그만 게 세다. 오.
애들 핥아 먹여줘요.
아.
애들 잘 먹더라고요.
다 구매하지 말고 오늘은 뭐 한 마리당 뭐 반 개 정도 하고 아니면 여기 넣어가서 보관하면 돼요.
이거 밑에 두면 설거지 해주지 않을까요? <laughs>
이쪽이 마지막이에요.
혹시나 이걸 뜯을까 봐요.
아.
이게 붙어가지고.
안 뜯기나 보네.
다 먹일게요. 이거 이렇게 먹이는 것보다 일단 모양을 일단.
<laughs> 가자. 모리, 오늘 만든 거 먹을래? 이리 와. 모리, 먹어. 모리야, 그걸 꼭 여기서 먹어야 돼? <laughs> 모리야, 밖에서 밥그릇으로 먹으면 안 될까? 그래, 니 맛있으면 됐다.